평지 풀 차징의 꿈. <laughs> 평지, 평지 풀 차징의 꿈. 금강 이론을 생각해보자. 이 큐 했을 때 이미 슬로우가 걸린 상태에서 금강이 터질 때 Q까지 연계를 해서 <laughs> 평지에서 이제 궁을 갈기는. 어, 아, 띠아랑 알파 싸움하기 싫은데.
이 배를
어, 빵, 빵. 아, 씨발. <laughs> 아, 개같이 실패했네. 하면 올 것 같은데? 어! 이 씨발 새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씨발. 어?
뭘 좀 남겨.
지테슬로우. 지테슬로우. 이거 히트다. 누가 온다. 어, 나쁘지 않은데?
멋대로 들어가도 되나? 주인장은 없어?
이거 호루스 가야지. 왜냐면 애가 스카이드가 있잖아. 어시스트 감사요.
죽일 생각은 없었어. 멋대로 들어가도 되나?
자, 스카디 갖고 와야겠지.
주인장은 없어?
어. <laughs> 스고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.
아, 저 위클 치는데, 아, 보자. 아, 근데 쟤네가 다 과연?
먹을 건 있니?
와, 예. <laughs> 그치? 이래가 이거를 기다려보는 맛에 하는 거거든요.
여긴 아무거나 남겨도 되는 거야?
아시겠어요?
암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
울부짖어라. <laughs> 쥐덫이 없다고?
누군가가 연쇄 처- 생존입니다.
왜 없어? 오 초 뒤에 생기는걸.
우산이 피하셨나?
와, 나 치감이 없는데 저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아, 백우선이 의미가 있을까?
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는 거야?
아, 그냥 너, 그냥 가, 그냥 가. 어차피 의미 없어.
금지구역 외우는 게 쉬운 줄 아냐?
맛이 어때?
막을 수 있겠냐? 금지구역 외우는 게 쉬운 줄 아냐? 따라와 보세요.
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더 이상 안전지대가 없습니다.
<laughs> Isn't she lovely? 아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!
이긴 다음엔.
야, 금강 괜찮은 것 같아. 아니, 금강, 금강 되게 괜찮은 것 같아.